아, 도쿄 좋았다. 형님, 제가 왔습니다, 형님.
왔구나.
더 주고, 나이스 낚시.
니 뮤비다 이 새끼야.
<laughs>
아, 응, 2승 더해?
몇 자리 오셨어요?
으흐. 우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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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하. 응, 카타나 해? 우하, 우하, 응하, 응하, 응하.
아, 도쿄 강화했다. 와. 나이스, 형님!
지렸고요.
나 그거 맞겠어요.
아, 지렸습니다. 간 거야.
한 배달 갔어요.
깔끔했다.
아, 깔끔했어요.
깔끔했어 그냥. 자, 여러분 롤 선생 방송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자, 그대로 패자의 방송에 한번 가봐야죠. 에이, 베베자! Hi!
개새끼 뭐해 얘.
야, 베베자!
하루 종일 통화 중이야 얘.
야! 야, 이 새끼야! 야, 족밥! 야, 베베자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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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발가락 게임 해줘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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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얘 또 통화 중이다.
이 새끼가.
와. 어? 야, 하루 종일 통화 중이야.
야! 하루 종일 통화 중이 아니고, 너 왜 이렇게 못하니?
왜? 아, 뭐야?
너 왜 이렇게 못하니? 너 왜 이렇게 못하냐고? 너 왜 이렇게 못하니?
왜?
너 왜 이렇게 못해? 너 왜 이렇게 못하니? 너 왜 이렇게 못하냐고? 야! 야! 야, 족밥! 야, 족밥! 야, 족밥! 배고픈데 밥 좀 시켜라. 아, 패배자는 말이 없는 법. 왜 말을 하지? 패배자가? 어허, 상도덕 안 배웠나? 패배자가 왜 입을 털지?
잠깐.
아, 씨발, 이거를.
제발. 아, 이래서 갱플랭크가 존나 본 거야. 타봐. 아, 갱플 없었으면 따는데.
아, 여기 뭉쳐있지.
탈론은 이렇게 하는 거야. 어? 벽을 넘어가지고 상대방의 플래시를 뺀과 동시에 바로 킬. 이게 바로 탈론이야, 상호야. 어? 알겠냐? 좀 배워라 임마.
아씨!
저 힐 있어요.
바로 박으면 됩니다. 바로 박아요. 일로와, 새끼야.
싸우자 그냥.
라인 상당히 안 좋아 보이긴 해. 빵야! 개새끼야. 아.
빵야 이 개새끼야!
여러분, 졌을 때는 정글 차이예요.
무조건 정글 차이지.
그렇죠. 로밍 차이라고 볼 수 있죠.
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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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top 차이가 날 때도 있고요.
자주 절대 bottom은 지지 않는다.
그래서 히론이요, 형.
어.
Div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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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ive. 미쳤는데? 공속가 없어. 뒤져, 이 새끼야! 형님, 제가 처치를 하겠습니다, 형님!
깔끔하게 간 거야. 지려버리고 간 거야. 그냥 깔끔한 플레이였다 간 거야.
렌더
간 거야.
후왕자님 별풍선 10개
예.
너보다 잘하는 원딜 형이 본 적이 없다 진짜.
감사합니다. 역시 상호는 마스터 가능 컨텐츠가 끊이질 않아 너무
아니
요즘 그래, 니가
좋다.
어떤 원딜이
하는 거야, 그냥.
똑같으나 지겹지 않은 컨텐츠 크.
와야 도대체 너보다 잘하는 것이냐 간 거야. 랜턴 타란?
예, 형님!
뾰로롱? 아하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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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 거야. 부시로 숨었다. 부시로 숨. 그러면 나가야지.
형님! 이거 잡아주세요!
나가서 조져야지 간 거야. 비전 이동 대책.
<laughs>
까비.
오케이. 바다용 챙기자. 바다용 챙기자.
공 챙겨야지 간 거야. 간 거야.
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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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op!
탑.
아, Q 맞췄으면.
아하.
형님, 옆에 제가 있습니다. 푸셔도 돼요.
아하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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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Nice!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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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Unbelievable.
오.
형님?
강거야!
아! 아하! 랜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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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랜턴!
없다, 없다, 없다!
나비요, 형님.
강거야! 강거야! 강거야!
아, 그냥 씨. 아, 형님.
제압되었습니다.
강거야.
네.
이거 밑에 안 도와주냐? 아니, 밑에 안 오냐고.
아.
아니, 씨발, 게임 혼자 하는 것도 아니고 뭐 하는 거야, 진짜. 아, 밑에 오라니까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더러워서 못 해먹겠네, 같이.
에코 노알. 에코 노알.
아이, 가리!
에코 노알.
아이, 가리!
아. 제가 처치하고 오겠습니다, 형님.
야, 그게 돼. 오케이.
나이스!
와!
근데 저희 너무 무적인 것 같습니다.
그만, 강거야!
아!
강거야, 랜턴 따라 강거야!
플래시! 형님, 안 탑니다. 안 탑.
강거야, 랜턴! 강거야, 랜턴! 강거야, 랜턴! 강거야! 강거야! 강거이! 강거야! 강거야! 지금 강거야! 나와라! 나와! 이 새끼야, 나와! 형이 있어. 나와, 이 새끼.
형, 타, 이제 놀, 이제 놀. 형, 이쪽으로. 이거 다이브 안 나가거든요? 저 5명이지 않는 이상 못해요, 다이브는.
나 뒤에 혼자 있을게, 이거. 피오라 들어올 것 같거든?
근데 이렇게 하면 top 시간 버니까. 아, 감사.
강거야! 강거야! 강거야!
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.
아이, 강거야.
형, 저희 팀 다 터졌는데, 형님?
아씨.
이거 보니까 봇만 이기고 다 졌어요.
집중하세요.
정글이 랩 차이.
아, 뭐야.
아하. 아하, 게임이. 아우, 씨. 아니, 클라스 집어졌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진짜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씨발, 저건 괴물이잖아.
안 될 것 같아 근데. <clears throat> 얘네 에코 오는데?
괜찮을 것 같은데요, 뭐? 아, 순삭 시키면 되는데. 아, 근데 피오라 노텔이에요, 확실한 건.
나 그냥 맞고 뒤질까?
먹었다, 먹었다.
맞고 뒤질까?
맞다, 맞다. 상대 노정글 뺏기면 안 된다, 진짜.
라스리안 온.
아, 무섭 놀랐네.
강구야! 지렸다 강구야! 너무 잘한다 강구야! 대한민국 넘버원 원딜 개강구 원딜 강구야!
한개 감사합니다.
아, 우리 강구 정말 잘해. 우리 강구. 아, I love you 강구. 아, 너무 잘해.
네. 형의 그랩과 함께라면.
강구야 왜 막판인데? 어디 가는데 강구야?
저요? 6시 올게요, 형.
어디 가는데 강구야? 어?
일단 이렇게. 아, 누가 못 봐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 더블 킬. 라스리안 온리. 전장의 지배자.
아이씨. 끝내.
가엔나 키리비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끝내, 끝내. 이즈밖에 데미지 없어요. 형 무시해요. 이즈리 아니면 무시해요.
가엔나 키리비.
오케이, 이즈를 탈출.
사엔나 키리비.
강구야!
알겠습니다, 형님.
너무 잘하잖아 우리 강구. 강구야 왜 이렇게 잘하니 강구야?
힘들었다, 와.